여러분, 제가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 영상은 룩북 오오티디 룩북이에요. 일주일 동안 제가 입은 옷들 보여드릴 건데 제가 FW에서 꼭 입는 필수템들로만 일주일을 입어볼까 합니다. 오늘은 패턴이 있는 블라우스, 거기에 울 블레이저, 와이드 데님, 거기에 블레이저와 같은 컬러의 앵클부츠 신고 마르니 트렁크백 검은 색깔 이렇게 들어서 마무리했는데 블라우스 패턴 너무 예쁘죠? 네이비에 화이트로 하트 무늬 그리고 골드 단추가 달려있는데 빈티지 제품이에요. 그리고 아주 진한 다크한 생지 데님의 와이드 데님이에요. 앵클부츠 블랙 컬러만 있으신 분들 컬러 하나 더 놓으실 거면 베이지 컬러 이거 괜찮아요. 되게 자주 쓰게 되고 아니면 아예 브라운. 그래서 저도 컬러는 많이 놓고 있지 않고 블랙, 베이지, 브라운 이렇게 놓고 있거든요. 옅은 오트밀 컬러 울이 들어간 도톰한 블레이저인데 이런 네이비 컬러랑 이런 베이지 톤의 요거는 컬러 조합이 정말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패턴이 있는 또 빈티지한 블라우스를 입었기 때문에 겉에는 그냥 깔끔하게 블레이저로 눌러주고 블라우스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요거 빈티지라 패턴감이나 버튼이 이런 감성이 너무 빈티지 감성 너무 이쁘지 않아요? 전 빈티지 아이템 너무너무 좋아해서 보시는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빈티지 아이템 좋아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저는 뭐 옷도 빈티지 좋아하고 가방, 액세서리도 정말 다 좋아하는데 제가 이 빈티지 블라우스를 산 곳이 빈토리라는 곳입니다. 여기가 국내 최대 온라인, 오프라인 매장을 다 갖고 있고 쇼핑몰도 굉장히 규모가 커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고른 건데 여기는 그냥 개인이 하는 게 아니라 그 의류 유통을 하는 빈티지 의류 유통을 하는 회사에 소속되어 있는 매장이고 쇼핑몰이라서 가지고 있는 가짓수나 그 규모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래서 고르기도 되게 좋고 뭐 미국, 유럽, 일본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나라에서 직수입한 아이템들이 많아서 저처럼 빈티지 아이템 좋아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군침이 싹 돌만한 그런 곳이 아닐까 합니다. 여기 지금 가입하면 3,000원 적립금을 주고 또 제가 특별 코드가 있거든요. 그 코드를 넣으시면 추가 적립금 2,000원도 더 들어가요. 그러니까 빈티지 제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런저런 혜택들 다 챙기셔서 저렴하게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요로코롬 네이비와 베이지의 조합 강추드리며 <laughs> 전 이제 나가볼게요. 안녕!
여러분, 오늘의 OOTD입니다. 오늘 룩은 진짜 제 FW 필수품 총집합이에요. <laughs> 박시한 코튼 스트라이프 셔츠에다가 또 박시한 블레이저 블랙, 거기에 슬랙스 블랙, 거기에 흰 운동화 이렇게 매치한 스타일인데 이너로 입은 스트라이프 셔츠는 하늘색의 연노랑색 스트라이프 셔츠예요. 요거는 빈토리 제품. 그다음에 겉에 입은 요 블랙 빈티지 블레이저, 요것도 빈토리 제품인데 이거 둘 다 mens예요. 그래서 엄청 박시하고 오버핏으로 입을 거라 저는 mens에서도 진짜 잘 고르거든요. 그러니까 남자 섹션, 남성복 섹션에서도 아우터 엄청 많이 고르는 편이고 셔츠도 엄청 많이 고르는 편이에요. 거기에서 고른 아우터나 셔츠들이 요즘 데일리 룩에 녹이기 좋은 게 되게 많아요. 지방시 거였나? 따라 지방시 men's 블레이저입니다. 요게 110 사이즈였나, 그래서 굉장히 컸는데 이렇게 그냥 데일리하게 박시하게 입기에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운동화는 베이자 V10이에요. 여기 이렇게 남색하고 레드가 들어간 운동화인데 요게 약간 운동화가 뭐랄까 좀 두툼해요. 그래서 제가 FW에 진짜 자주 신는 운동화예요. 여기에 가방은 깔끔하게 마르니 이렇게 들었어요. 그래서 이게 오늘의 룩인데 막 너무 깔끔지죠? 요런 코디는 슬랙스도 뭔가 쫙 깔끔스, 블레이저도 뭔가 쫙 깔끔스 이러잖아요. 이럴 때 안에를 너무 깔끔한 걸 입어주면 막 틈이 없는 느낌이다? 그래서 저는 이너는 이렇게 그냥 박시하고 크게 루즈하게 힘이 없어 그냥 축 입었다, 대충 입었다, 약간 이런 걸 안에 넣어주는 편이에요. 그러면 약간 살짝 가운데서 셔츠에서 그죠? 약간 힘이 빠지는 느낌이라 좀 봤을 때 좀 더 편해 보이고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것도 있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아해요. 이런 빈티지 아우터들은 특히나 어깨 라인이 약간 포인트 되는 게 많아요. 이것도 안에 패드가 솔찬히 들어있는데 근데 이런 느낌이 그냥 너무 좋은 거야. 라인이 잘 나오거든요. 요즘 나오는 자켓 못지않아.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빈티지 의류를 내가 처음 시도해본다 그러신 분들은 괜히 스커트나 블라우스 이런 거 안 돼요. 그런 거는 좀 안목도 좀 필요하고 오히려 데일리 룩에 녹이기가 힘들 때가 많거든요. 근데 그냥 이런 베이직한 빈티지 자켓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건 이거는 데일리 룩에 녹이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오히려 겁내지 말고 아우터를 시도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스트라이프 셔츠에 블레이저, 슬랙스 조합을 추천을 드리며 <laughs> 저는 이제 외출할게요. 안녕!
여러분, 오늘의 OOTD입니다. 오늘 이 룩도 정말 진심 제 <laughs> 가을 교복이나 다름없는데 이너로 입은 셔츠는 앤아더스토리즈예요. 제가 이거 진짜 좋아해가지고 최애템 영상에도 갖고 나왔었는데 정말 정말 잘 입고 있는 셔츠 중에 하나고, 이렇게 소매에 리본 디테일이 있는 게 포인트입니다. 거기에 빈토리 자켓 그레이 컬러에 블랙으로 이런 식으로 체크가 선이 들어가져 있어요. 이것도 men's 자켓이고 버버리 거거든요. 여기가 매달 균일가 기획전을 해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봤을 때는 뭐 가을 아우터 이렇게 해가지고 전 제품 15,000원 이런 식으로 기획전이나 행사 같은 걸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건지면 괜찮은 것들을 진짜 괜찮은 가격에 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참고하시고, 그다음에 데님은 아위 데님이에요. 스트레이트 데님. 제가 이것도 좋아해서 진짜 <laughs> 너무너무 자주 입는 데님 중에 하나고, 신발은 망고 앵클부츠예요. 이거 작년에 사서 진짜 주구장창 신고 있는데 너무 편하고 너무 데일리예요. 제가 블레이저 초돌이라서 여러 개 가지고 있는데 블랙 빼고 어떤 컬러를 갖고 있는 게 좋냐, 어떤 컬러가 손이 많이 가냐 물어보면 전 그레이예요. 그레이가 저는 블랙 못지않게 자주, 자주 입게 되는데 지금 입은 것처럼 이렇게 블루진에도 이 그레이가 되게 잘 붙어요. 그리고 블랙은 말 뭐 너무 잘 붙고, 크림 컬러나 옅은 그런 뭐 오트밀 컬러? 그런 컬러 하이하고도 되게 잘 붙거든요. 데일리하게 매일 입을 기본 아우터류 찾고 계셨던 분들 그레이 컬러 블레이저 필수입니다. 강추드리고, 요즘이 딱 데님에 앵클부츠 블레이저 하나 툭 이렇게 입기 좋은 계절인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안 그래도 짧은데 가을이 <laughs> 더 짧아지기 전에 많이 많이 입어줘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깔끔하죠? 너무 좋아. OOTD입니다. 오늘은 크림 가디건에 빈티지 블라우스 안에 레이어드했고, 블라우스는 빈토리 제품, 크림색 니트는 자라 니트예요. 거기에 스트레이트 데님, 데님은 던스트 제품, 그다음에 망고 앵클부츠 블랙, <laughs> 가방은 제 영혼의 짝꿍인 <laughs> 마르니 트렁크백 이렇게 해서 입었습니다. 화이트 니트의 이 데님의 조화는 너무 좋죠. 따뜻하고 포근해 보이는 요런 니트에다가 차가운 기본의 깔끔한 요런 데님의 조합은 정말 말 뭐고 너무 클래식하고 FW마다 몇 번은 몇 번은 입는 정말 기본 룩인데 여기에 저는 요 빈티지 블라우스를 레이어드해서 약간의 느낌을 좀 더 넣어봤거든요. 가디건 이렇게 하나만 입고 청바지 입는 날도 있지만 갖고 있으면서 요렇게 저렇게 코디 활용을 해야 되잖아요. <laughs> 그럴 때는 저처럼 이런 빈티지 블라우스 이렇게 안에 레이어드 하는 것도 예쁘고, 아니면 제 스타일은 또 안에 실크 스카프 그거 레이어드 해줘도 이쁘고, 아니면 약간 뭐 컬러나 텍스처감이 좀 돋보이는 그런 터틀넥, 정말 겨울에 룩이 몇 개는 나오는 필수품이에요. 데님의 화이트 니트는. 니트 가디건 하나만 입고 나가는 것도 좀만 더 추워져도 못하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또 자주자주 입어줘야 되지 않나. 가을이 너무 짧다. 그럼 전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여러분, 오늘은 트렌치코트예요. 베이지 트렌치코트에 크림 컬러 데님, 블랙 브이넥 니트, 거기에 블랙 앵클부츠, 브라운 크로스백 이렇게 매치했는데 컬러 매치가 이거는 실패할 수가 없고 맨날 맨날 데일리 룩에 몇 번은 조합할 수 있는 컬러 조합이에요. 이너로 입은 제품은 폴로 꽈배기 니트 블랙인데 이것도 역시나 빈토리 제품이고, 그다음에 겉에 입은 트렌치코트는 리파이너리 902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싱글 버튼 코트인데 어우 이거 진짜 핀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입을 때마다 <laughs> 감탄을 한다는. <laughs> 그리고 데님은 이게 올해 샀나? <laughs> 가물가물하네요. H&M 크림 색깔 데님이고 앵클부츠는 망고, 가방은 제가 비교적 최근에 산 보테가 이렇게 해서 크로스로 이렇게 맸어요. 이너로 입은 폴로 니트 요거처럼 빈토리에 그냥 뭐 직수입, 일본, 미국, 유럽 직수입 이런 것도 있지만 뭐 폴로, 제가 입었던 뭐 지방시, 뭐 버버리 이런 유명 브랜드들의 제품들도 많아요. 요즘 트렌치코트 많이 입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너로 뭐 입을지 애매하다면 뭐 무조건 black and white입니다. <laughs> 여기 그냥 블루 데님 입어도 되고요. 이 룩에는 오늘 립을 레드 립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그죠? 뭔가 레드 립 감성이죠, 오늘. 이게 저한테 있는 가장 <laughs> 레드 립인 것 같아요. 이럴 땐 완전, 그죠? 샤넬 립스틱 같은 거 정석으로 된 레드 립 발라주면 좋은데 일단은 요 녀석으로 있는 거라도 발라봅시다. <laughs> 네, 지금 뷰파인더로 골라서 이런 아주 빨간 정석 레드가 이쁜데. 요즘 백화점이나 그죠? 매장 가도 테스터를 못하니까 색조 화장품이랑 향수, 그죠? 사기가 조금 그렇긴 해요. 그래서 이렇게 레드 립까지 장착하고 그렇게 드라마틱한 레드는 아니지만 <laughs> 바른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요런 룩에는, 그죠? 또 트렌치코트에는 레드 립이 워낙 어울리니까. 그럼 전 이제 나가보도록 할게요. 안녕!